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느 분의 어, 이야기를 듣고 짧게나마 영상을 조금 음, 전달해 보겠습니다. 어느 분이 시계를 봐도 네 시 사십사 분, 뭐를 해도 사자만 계속 생각이 나고 사자를 보게 된다고 해서 안 좋은 거 아닌가, 어, 조금 불안함이 있는 그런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마 그분의 마음속에는 안 좋았던 기억들이 있을 것 같아요. 숫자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아픈 기억 때문에 좋게 해석하는 것보다 안 좋게 해석하는 바, 어, 어떤 그런 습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음, 우리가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사를 얘기를 하면 죽을 사자, 그래서 안 좋게 보잖아요. 근데 또 다른 나라에서는 또 사를 완성된 숫자라고 해서 좋게 보는 나라도 있거든요. 자기가 어떤 힘듦을 겪으면서 그 숫자에 집착을 하게 되지 않았나 이런 마음도 보이고, 제가 생각할 때는 봤는데 그냥 사자만 보게 되는 거야. <laughs> 그게 그냥, 어, 우연의 일치라기보다도 계속 그 사람 마음속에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자만 어떨 때 봤을 때는 아마 뭐 여덟 시일 경우도 있었고 세 시일 경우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유독 그냥 사자가 내 가슴에 이렇게 박혔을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 큰 아픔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기회가 닿으면은 그분이랑 그 아픔을 좀 치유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사자는 완성된 숫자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저는 나쁘게는 보진 않거든요. 그게 그냥 죽을 사, 죽을 사, 죽을 사 이렇게 해서 그러는 거지. 그리고 또 좋게 이야기하면은 음, 사자를 계속 본다 이랬을 경우에 뭔가를 완성해 나가는 수-, 뭐, 뭘 완성해 나가려고 자꾸 사자가 보이나 이렇게 좋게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사자가 계속 보이는 거는 아, 내가 꽃피는 사월 달에 뭔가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러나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떤 마음속에 내가 힘들었던 것 때문에 그런 기억들이 생겼을, 어떤 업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어, 빠른 시일 내에 그분과 함께 마음 치유를 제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그냥 사자에 대해서 그냥 아, 완성된 숫자, 내가 이제 완성돼 가는구나. 아, 사월에 좋은 일이 있겠구나. 내가 또, 어, 네 시에 좋은 소식이 오겠구나. 이렇게 자꾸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면은 그런 기운들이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어떤 숫자가 됐든 어떤 물건이 됐든 어떤 색깔이 됐든 이렇게 조금 안 좋은 거를 갖고 있-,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마음의 상처는 있거든요. 다만 드러내지 않고 그냥 살아가다 보면은 그 상처가 그냥 치유가 된 게 아니고 그냥 계속 내 안에서 계속 곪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이, 이, 이 상처를 드러내서 마주하면서 그 상처가 치유되는 날 나에게는 또 다른 숫자가 보이고 다른 색깔이 좋은 쪽으로 연상이 되고 아, 내가 빨간색만 봤을 때는 맨날 나는 저걸 불행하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부터 빨간색에 대한 이미지가 바뀌면서 빨간색을 봤으니까 나 오늘 좋은 일이 있겠네, 이렇게 마음이 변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또 까만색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까만색만 보면은 나 오늘 무슨 뭐가, 뭐가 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트라우마처럼, 어 뭐지 이 불길한 예감은, 이 요런 마음들도 또 치유가 되면은 까만 거를 봐도 어 오늘 뭐 까만 거 그냥 봤구나, 요렇게 그냥 가볍게 넘어갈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게 어, 마음 치우면서 기운 정화거든요. 여러분들도 어떤 숫자, 색, 물건에 대해서 트라우마나 뭔가 안 좋은 기억들이 있는 분들은 좋은 쪽으로 이렇게 바꿔서 치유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혹 궁금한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지혜신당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